안녕하세요. 빠른팔삼입니다. 본격적인 더위가 오면서 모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모기로부터 물리지 않는 방법을 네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밝은색 옷 입기. 모기는 어두운 색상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잘 때 밝은색 옷을 입고 자면 모기가 시각적으로 찾기 어려워집니다. 흰색 계열의 옷을 입고 주무세요. 둘째, 바디로션 무향 제품 사용하기. 모기는 후각이 상당히 발달하여 향긋한 바디로션에 쉽게 반응합니다. 숫놈뿐만 아니라 암놈도 과일을 좋아하기 때문인데요. 모기에게 향긋한 먹이가 되지 않도록 무향으로 사용하세요. 셋째, 차가운 물로 샤워하기. 모기는 땀냄새와 이산화탄소를 좋아합니다. 땀을 흘린 채로 잠을 자게 되면 몸에서 나는 땀냄새와 이산화탄소의 향기가 모기를 유혹하게 됩니다. 시원한 물로 샤워를 하면 몸에 열도 식혀주고 땀이 덜 나도록 도와줍니다. 넷째, 선풍기 틀어놓기. 제 경험상 가장 간편하고 효과적인 방법인데요. 선풍기를 제 몸쪽으로 틀어놓고 자는 것입니다. 선풍기 바람은 모기에게 태풍과도 같습니다. 제대로 날지도 못하고 선풍기 바람에 휩쓸려 날아가게 됩니다. 모기에게 물리면 며칠간 가려움으로 너무 힘들어지는데요. 가장 효과적인 선풍기를 틀고 주무시고 다들 모기 없는 편안한 밤 보내세요.